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두산중공업 아무도 몰랐었던 진짜 큰손 최초 공개에 대한 내용으로 여러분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 말고도 이 관련 영상을 찍으신 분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제가 봐왔던 영상 중에는 제가 가장 처음 공개해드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 실전 투자에 응용하는 방법인데요. 여러분들께서 특히나 초보 투자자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을 거라고 좀 생각이 돼요. 도대체 어떤 구조를 통해서 두산중공업은 언제부터 주가가 상승할지 자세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 제가 최근에 너무나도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너무나도 많이 좋기 때문에 설명을 드렸었죠. 특히나 이 두산중공업은 글로벌 정책 이슈를 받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정책을 받고 있고요. 바이든 행정부가 이 민주당, 미국에도 민주당이 있고 공화당이 있거든요. 근데 과거부터 원전 같은 경우에는 이 공화당만 동의를 했고 민주당은 반대해 왔습니다. 근데 이 민주당이 이번 이 바이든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도 이 원전을 몇십 년 만에 채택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미국 정치 사회에서도 원전은 아 좋다, 이거 이용하자 라는 쪽으로 합의가 된 현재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원전 관련 종목들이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이슈를 받는 모습입니다. 그럼 왜 이 몇십 년 만에 이 두 정치권이 똑같은 목소리를 내었느냐? 왜 그러냐면 이 지금부터 진행되는 파리 기후협약이 가장 중요한 탄소 배출을 줄이면서 가장 많은 탄소를 배출하고 있는 중국을 규제하기 위해서 이 파리 기후협약으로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정책을 피우고 있습니다. 우리 지구가 깨끗해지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미국 입장에서는 이러한 명분을 세워서 중국을 규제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걸 2035년 정도와 그리고 뿐만 아니라 늦어도 2050년도까지 해서 이 탄소 배출 거의 제로를 맞추기 위해서는요, 여태까지 생산이 많이 했던 태양광, 풍력, 물론 기술의 발전으로 많이 나아지고 있긴 하지만 결국에는 이 자연 환경의 영향을 너무나도 많이 받기 때문에 때와 장소, 타이밍에 맞춰서 전기 생산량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럼 전력 수요를 일정하게 맞출 수가 없게 되는 거죠. 햇살이 많이 들 때는 전기 생산량이 많았다가 갑자기 햇살이 안 들고 구름이 끼고 비가 올 때 전기 생산량이 안 나오게 되겠죠. 근데 우리 전기 사용이라는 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오히려 햇빛이 잘 비출 때보다 해가 없어서 어두울 때 더 필요한 게 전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렇다 보니까 이런 기후적 영향을 안 받고 최대한 조절하면서 전기 생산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원전이었다. 탄소 배출은 안 되기 때문에 화력발전소는 안 되고 나머지 중에 가장 안정적이고 그래도 안정성 기술력이 발전되면서 소형 원전이라는 재료까지 기술까지 완료된 이 원전 관련 기술이 가장 주목받는 기술이었습니다. 이것을 바로 어떤 국가들? 전 세계 국가들이 참여하게 되면서 이슈화가 굉장히 크게 되죠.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땠느냐? 한미 원전 수출 협력까지 맺게 됩니다. 왜냐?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친환경 정책을 펼치게 되면 가장 싫어할 게 중동 지역이죠. 왜 중동 지역에서는 원유를 가장 많이 생산하니까요. 근데 원유를 가장 많이 생산하는 중동 지역에서 저탄소 정책을 진행할 때 이 미국이 중동을 버릴 수가 없어요. 정치적으로 이쪽에 돌아서게 되면 이 중국과의 갈등이 굉장히 애매해집니다. 때문에 중동을 설득하기 위해서 한국과 협력을 맺고 원전을 지어주자. 원전 기술 수출해가지고 너넨 돈도 벌고 중동엔 이 원전을 지어줘서 전기 보급량 잘 갖추고 기술 발전도 해주면서 자연스럽게 같은 편으로 가자라는 전략을 세운 게 이 한미 원전 수출 협력입니다. 그러게 되면서 미국 글로벌적으로도 원전 이슈가 안 그래도 큰데다가 한국하고 같이 맺는다. 이게 언제 이야기가 나왔냐면, 언제 확실하게 이야기가 나왔냐면 2021년 5월, 이번 연도 5월, 그 전부터 이야기가 있다가 이번 연도 5월에 이야기가 명확하게 나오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원전 수출에 대한 이야기가 크게 부각을 받게 됩니다. 그에 따라서 우리나라 국내에도 영향을 받았겠죠. 한국 정책 2050년까지 탄소 중립 세 가지 방안별로 준비한다라는 내용 제가 저번에 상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이것도 준비하게 되면서 다양한 정책들을 준비하고 있는 현재 모습이에요. 그런 와중에 각 당마다 원하는 바가 다른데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당장에 원전을 사용하자라는 쪽이고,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원전은 최대한 사용을 줄이면서 수소와 가스터빈의 기술 개발을 기다리자라는 입장이죠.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수소와 가스터빈 원전 결국 누구에게 기술력이 집합되어 있습니까? 두산중공업에게 집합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어떤 당이 되든 당장의 주가가 가기 위해서는 원전이 돼야 되고, 당장에 가지 않더라도 결국 두산중공업의 근본적인 실적적인 성장치가 나오는 것 생각해봐도 수소 가스터빈도 괜찮다. 그래서 어떤 선택을 하든 결국엔 두산중공업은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설명을 드렸죠. 둘 다 가지고 있는 기술력이니까요. 그러한 와중에서 특히나 주가가 빠르게 급등하기 위해서는 보수 대선 주자들이 현재 이 원전에 대한 이야기를 꼭 하고 있기 때문에 보수 주자들이 구체적인 정책을 꺼내놓는 경선, 정확하게 이 국민의힘 안에서 경선을 벌여가지고 주자 한 명이 나올 겁니다. 이 주자 한 명을 뽑아내기 위한 경선이 본격적으로 8월에 시작되는데, 이 8월부터 자연스럽게 이 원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만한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설명을 드렸죠.
이러한 타이밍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기존의 실적도 이미 1분기 흑자 전환했죠. 2분기 흑자 이어가고 있죠. 거기다가 두산중공업 최근에 뭐 중국 탄핵 원전 지진 자동 설비 공급 계약까지 관련된 재료까지 수주까지 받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9월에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9월에 출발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중요한 건 버티기가 중요한 시점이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너무 지지부진한 주가 현재 상황에 문제가 생깁니다. 뭐냐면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지금 유튜브들 다 쳐다보면 아시겠지만 이런 얘기 있습니다. 개인 매수가 역대 최고치다. 개인 매수가 역대 최고치이기 때문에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낮다. 지금 두산중공업 이거 끝 아니냐. 이거 큰일 났다. 라는 이야기가 계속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두산중공업 9월까지 기다리고 그 이후에 올라갈 가능성이 있을 것 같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개인들 분들의 한 측면에서는 굉장히 불안한 거예요. 이거 끌고 가도 되는 건가? 너무 고점에 잡은 건 아닌가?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고점에 잡았으면 안 됐지. 지금 현재 매집하고 있는데 매집하면 안 되는데 이거 매집하고 있거든요. 이 개인분들. 매집하면 안 되는 거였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게 두산중공업 끝 아니냐. 너무나도 많이 걱정되는 거죠. 그런 분들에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뜬금없이 보이시겠지만 바이든 전기차 정책에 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최근에 바이든 전기차 정책이 나왔죠. 애플카 실무진 우리나라의 극비리에 방한했다. 바이든 최대수의 2차전지 국내 생산 우선 리스크, 우선주의는 뭐 리스크다. 뭐 미국 내 생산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자연스럽게 2차전지 관련된 기업들이 엄청나게 많이 갔습니다. 특히나 2023년부터 미국의 전기차 시장이 본격적으로 성장하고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때까지 설비를 만들어 놓기 위해서 부품 공급이 부족한다라는 예상하에 기업들이 투자를 지속했습니다. 2차전지 1등 위해서 40조 투입, 전기차 설비 투자 확대, 수혜 저평가 매력적, 뭐 관련된 기업들, 2차전지 관련된 기업들로 너무나도 많은 투자가 미국 쪽으로 이루어지는 모습이었죠. 이렇게 기업들이 추가적인 공장 설비를 지으면 자연스럽게 2차전지 기업들의 실적 기대감에 주가가 상승하게 됐고요. 최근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했습니다. 이거 원전 얘기하다 뜬금없이 전기차 얘기 왜 하는 거예요? 라고 말씀하시겠지만 잘 보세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종목은 에코프로입니다. 우리 이거 못 잡아서 안달난 종목이죠. 못 잡아서 안달난 에코프로가 눌림목이 나왔을 때의 개인 매집 물량을 보세요. 재밌죠? 어떻습니까?
눌림목이 나왔을 때 최근, 작년까지는 이러지 않았거든요. 근데 최근에 주식시장이 계속해서 중장기적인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좋은 종목은 눌림목이 사야 된다라는 인식이 머릿속에 명확하게 박힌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개인 보유 수량이 언제 눌림목이 나올 때 매집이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러다가 주가가 이렇게 지지부진 지지부진 무섭게 흔들다가 버티다가 매집했다가 딱 쏴주기 시작한 순간부터 개인들은 분할 매도를 쳐버리죠. 좀 아쉬운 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떤 점이 아쉽냐면 초기에 너무 많이 팔아버려요. 조금 수익 났을 때 너무 많이 팔아버린다 라는 좀 단점 빼고는 나머지는 쭉 올라갈 때 분할 매도라는 굉장히 현명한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뭐 고점에서 잡으시는 분들도 존재하겠지만 고점에 잡으시는 분들은 패스하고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눌림목에 개인들이 잘 매집하더라 라는 부분이겠죠. 이뿐만 아닙니다. 에코프로 BM도 볼게요. 에코프로 BM도 어떻습니까? 최근에 주가가 눌림목이 나올 때 개인 최대 매집, 반등하니까 개인들 엄청나게 많이 팔죠. 그러다가 다시 눌림목이 나오니까 개인들 매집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그러다가 반등하기 시작하니까 여기 자리에서 다 팔아버렸어요. 그죠? 다 팔아버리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들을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삼성 SDI입니다. 삼성 SDI도 마찬가지죠. 고점에 있을 때는 개인들이 안 사요. 재밌죠? 재밌죠? 단기간에 조금 살 수는 있어도 많이 안 사요. 많이 안 사다가 개인들이 주가가 떨어질 때부터 매집을 시작합니다. 떨어지니까 매집. 반등하니까 좀 쉬었다가 또 다시 떨어지니까 여기서 매집. 그죠? 개인들 최고치 찍었죠. 그 다음에 주가가 반등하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분할 매도를 시작합니다. 보이시죠? 보이시죠? 보이죠? 굉장히 재밌는 모습이에요. 역시나 이것도 저가에서 최대 잘 매집, 좋은 종목을 싸게 저가 눌림목을 줄 때 매집해놨다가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한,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역시나 좋은 매매를 했지만 아쉬운 점이라면 너무 빨리 초기에 팔아버리는 것이 좀 아쉬운 점이지, 그 이외에는 나머지는 뭐 나쁘지 않은 현재 상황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죠? 그럼 여러분들께서 좀 생각을 하셔야겠죠. 아, 왜 이렇게 초기에 많이 매도할까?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초기에 잘 매집해놓고 왜 좋은 기업을 이렇게 잘 날아갈 종목을 왜 매도했을까? 재밌는 점은 요겁니다. 공매도입니다. 여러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실제 공매도란 특정 종목의 주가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면 해당 주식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뭐 주식을 빌려 매도하는 거다. 뭐 선물 파생 상품의 일부로 만들어진 건데요. 뭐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공매도는 주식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하는 반면, 이런 이점이 있는 반면 시장 질서를 교란하고 불공정 거래 수단으로서 악용되기도 한다. 뭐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될 만큼 굉장히 자유도가 높다라는 것을 여러분 볼 수 있겠죠. 꼭 이거 제가 지금 앞으로 말씀드릴 것은 불공정 거래에 대한 내용은 아니지만 충분히 이용해서 시장을 흔들 만한 힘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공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래 보이시는 건요, 공매도 비율입니다. 공매도 비율, 공매도가 얼마나 터지고 있는지, 거래량 대비해서 얼마나 터졌는지 보시는 차트인데요. 실제 보시면 에코프로가 개인들의 매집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이 눌림목 자리에서 공매도가 터집니다. 보이시죠? 그 전까지는 크게 움직이지 않다가 엄청나게 많이 터집니다. 엄청나게 많이 공매도를 치면서 주가가 못 올라가게 찍어 누르고 있는 거예요. 찍어 누르고 있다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주가가 터져 나오기 시작할 땐 즉 공매도가 좀 줄어버리죠. 재밌죠? 그러면서 개미들은 그전까지는 공매도 쳐맞으면서 지지부진한 차트에서 답답한 차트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아무리 좋은 종목을 매집했더라도 이 종목이 조금 올라오기 시작하면 바로 팔아버리는 겁니다. 왜? 그전까지 공매도 쳐맞으면서 너무나 지지부진하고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물량을 다 넘겨받고 바로 주가가 쭉 굉장히 큰 속도로 상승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도 공매도 비율, 개인들 물량 살짝 느니까 공매도 팍 때려가지고 찍어 누르다가 다시 한번 개인들이 팔기 시작하자 주가를 쫙 올려버리는 모습을 여러분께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예요. 차트 보세요. 공매도 가장 심할 때 언제죠? 여기죠. 딱 봐도 여러분 여기가 가장 심하죠. 가장 심하게 에코프로비엠을 쳐 누르면서 지지부진 만들어버리니까 아무리 개인 투자자들이 잘 매집했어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주가 너무 지루했으니까, 여태까지 너무 지루했으니까 이렇게 잘 달릴 주식, 이렇게 잘 상승할 주식을 초기에 다 팔아버리게 되는 겁니다. 초기에 다 팔아버리는 거예요. 초기에 다 팔아버리게 됐다. 초기에 다 팔고 주가가 쭉 날아가 버리게 되는 거죠. 너무나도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삼성 SDI 볼게요. 공매도 가장 많이 터질 때 어때죠? 여기에요, 여러분들. 이거 언제예요? 개인들이 가장 최다 많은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어떤 상황이죠? 가장 많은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차트가 가장 지루할 때죠. 이 뒤를 보니까 괜찮아 보이지만 여러분 딱 가리고 보십시오. 여기를 딱 가려놓고 생각하면 어때요? 굉장히 지지부진하죠. 이런 상태에서 주가가 반등하니까 공매도 때리다가 없애버리니까 주가 팍 올라버리는 거죠. 재밌죠? 초기에 물량을 다 뺏겨버리는 겁니다. 잘 버텨놓고 잘 뺏기는. 그 지금 현재 공매도를 통해서 개인들을 겁을 줘놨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나오는 겁니다. 즉 큰 손들의 개미 흔들기가 지속되고 있었다. 그래서 이렇게 저가에 잡았던 주식들을 급등 초기에 쉽게 물량을 떠넘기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럼 바로 두산중공업 가보겠습니다. 두산중공업도 직전의 차트도 보세요. 개인들 물량이 올라가기 시작한, 보유량이 늘어나기 시작한 시점에서 공매도가 가장 최대치가 터집니다.
가장 최대치가 터져요. 그 다음에 주가는 아이러니하게도 초기에 조금 상승이 나오자 개인들은 다 팔아버리죠. 그러니까 주가는 엄청나게 많이 오릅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개인들이 요 고점 자리에서 엄청나게 많이 잡았어요. 개인들이 계속해서 안 팔고 가져가다 보니까 큰 손들을 흔드는 거죠. 공매도 치고 찍어 누르고 올라갈라는 거 찍어 누르고 올라갈라는 거 찍어 누르고 올라갈라는 거 찍어 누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뭐라는 거예요? 개인 투자자들이 결국 완벽하게 팔게 하진 못해도 다음에 이렇게 지지부진한 흐름 만들면서 힘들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앞서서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을 보셨듯이 상승 초입 구간에 다 팔게 만들어버리기 위해서 계속 공매도를 때리면서 계속해서 개인 투자자들을 떨궈내기 위한 작업이 현재 진행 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자, 그러면 도대체 이 수급을 누가 뺏어갈까? 좀 우리가 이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2차전지 관련 종목들에서는 그래도 명확해서 제가 찾아왔습니다. 누가 물량을 뺏어갔을까? 실제 봤더니 아래 보이시는 것은 파란색은 개인 보유 수량이고요. 이 형광색, 초록색으로 보이는 것은 외국인 보유 수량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완벽하게 개인들이 팔 때 쭉 매수하는 걸 여러분들이 볼 수 있죠. 쭉 처음에 팔았다가 개인들 흔들면서 개인들이 다 팔아버리기 시작할 때 외국인들 쓸어담게 됩니다. 그래서 물량 딱 모아가면서 자기들이 수익을 많이 내는 거죠. 삼성 SDI도 보겠습니다. 삼성 SDI 마찬가지입니다. 삼성 SDI 초저가에서 공매도 치면서 겁나 흔들어 놓고 이제 출발할 시기에 물량을 다 외국인들이 쓸어 담아 버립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날아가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겠죠. 뭐 다르지 않습니다. 똑같습니다. 개인들이 엄청나게 많이 팔고 있을 때는 기관과 외국인들이 많이 사는데 그들 중에서 외국인들의 흐름이 명확했다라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정확하게는 외국인은 어떤 펀드 자금인지는 우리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어요. 우리가 뭐 업계에서 우리 보안을 뚫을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 개인이기 때문에 보일 수 있는 것만 가지고 판단해봐야겠죠. 외국계 펀드 자금들에 대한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저는 우리 여러분들께 이 두산중공업이라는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래도 우리도 이렇게 공매도를 통해서 엄청나게 많이 흔들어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흔들어주고 있는 현재 타이밍에서 여러분들께서 물량 뺏기지 마시고 잘 들고 있다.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이렇게 계속 잘 매집하다가 우리 다 많은 투자자, 2차전지에서도 많은 투자자들이 실수한 건 뭐였어요? 이제 올라갈 타이밍, 이제 상승할 타이밍에 물량 다 뺏겨버린 걸 조심하시라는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지금 막 흔들고 있잖아. 우리 마음이 막 진짜 흔들리잖아요, 여러분들. 언제 올라갈지 언제 떨어질지 우리 너무나도 힘들잖아요.
그러고 있는 현재 상황에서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셔야 될 부분은 바로 뭐냐? 이런 물량 뺏기지 않고 잘 가져가면서 지금 이형, 대형 큰 손들이 흔들고 현재 있으니까 잘 버티면서 다음 상승 초입 때 팔지 않고 쭉 상승이 크게 나오는 타이밍까지 잘 기다리셔서 수익을 보시면 된다라고 설명을 여러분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8월은 굉장히 힘드실 겁니다. 안 그래도 지수도 떨어지는데 두산중공업까지 떨어지다 보니까 너무나도 힘들다, 너무나 답답하다, 힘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미 그것은 큰 손들이 유도하고 있는 현재 흐름이에요. 내가 정말 힘들었다면 그건 큰 손들이 원하는 대로 해준 겁니다. 절대 원하는 대로 해주지 마시고 적어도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만이라도 충분히 공매도를 이겨내시고 잘 버티신다라고 한다면, 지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내년 어차피 대선이에요, 여러분들. 원전 이야기가 안 나올 수가 없어요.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꼭 보유하시면서 많은 수익들 챙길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한 번 영상을 보고 이해가 안 되시지만 두 번, 세 번 영상을 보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 꼭 체크하시면 좋겠다라는 설명을 한 번 더 강조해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는 이 매매를 두산중공업 매매도 좋겠지만 나는 이 지루한 시장 동안 이걸 좀 쳐다보고 있으면 너무 스트레스 받으실 거예요. 너무나도 큰 스트레스를 받으시기 때문에 이런 스트레스를 이겨내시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렸죠. 혼자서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 것은 힘들 수 있겠지만 제가 확률 높게 종목을 찍어드리고 있다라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직접 단기 종목으로서 욕심만 내지 않고 충분히 3에서 5% 욕심만 내지 않으면 높은 승률 90% 확률로 급등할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찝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주식 이 상한가랠리 어플리케이션에서 짚어드리고 있는데요. 이 상한가랠리 이재진의 상한가랠리라고 검색하시면 되는데요. 바로 최근에 찍어드린 종목 우진, 원전 관련 종목이었죠. 과거 직전에 찍어서 30% 급등세 바로 매도 사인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고요. 7월 26일 날 찍어드렸던 한국전자인증 2거래일 만에 18% 정도 급등했고요. 또 다음날 또 단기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자리 나오자 8% 급등한 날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렸었고요. 7월 22일 날 말씀드렸던 삼영 SNC 횡보하고 살짝 눌리다가 21% 급등. 충분히 여러분들께 단기 수익을 보는 데는 어려움이 없는 종목이죠. 그리고 펄어비스 같은 종목, 펄어비스 돌발악재 손절했습니다. 이런 종목들 손절도 합니다. 최근에도 좀 많이 조정을 받았는데 손절도 합니다. 제가 100% 확률은 없다라고 설명드렸죠. 지금 이구산업 같은 경우 14%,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 제가 거의 뭐 최저점에서 맥점자리에서 찍어드렸죠. 찍어드리고 나서 종목은 80%가량 급등하는 모습이었고요. 에이테크솔루션 8%, 그리고 아지넥스텐 16% 급등, 그리고 최근에 여러분들이 찍어드렸던 3일 같은 경우 단기간 2거래일 만에 50%가량 급등하는 모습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런 수익을 다 볼 수는 없겠죠. 하지만 욕심 부리지 않고 3에서 5% 목표만 짝 찍어 놓으시고 매매하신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제가 뭐 100% 확률은 없지만 높은 확률은 존재한다. 이것을 여러분에게 직접 보여드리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상한가랠리 어플리케이션에서 추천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말씀드렸죠. 이 어플리케이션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바로 아래 바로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접속하실 수도 있고요. 뿐만 아니라 뭐 안드로이드, 아이폰 맞춰서 접속하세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직접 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이재진의 상한가랠리라고 검색하시면 어플리케이션 나오게 되니까요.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고 많은 수익과 정보들, 시황 정보들까지 꼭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너무 힘든 증시입니다. 하지만 이번 달에도 이겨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하게 제가 카카오톡방까지 오픈하면서 여러분들께 정말 제대로 된 매매가 무엇인지, 주식시장에서 우리가 최고가 될 수는 없지만 우리도 노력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높은 승률을 낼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께 항상 증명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빼놓지 말고 항상 지켜봐 주시면서 많은 수익까지 얻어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번 시장 여러분들 기회예요. 이 결국에는 주식시장은 유동성 풀어야 돼서 미국 경제 심각하잖아요. 또 돈 풀어야 돼서 이 증시는 상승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 그래서 눌림목 나오는 시장 굉장히 기회입니다. 이런 주식시장에서 진짜 좋은 종목들 많이 잡아놔야 하니까 꼭 이번 시장 기회 놓치지 마시고 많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한 번 더 강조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오케이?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따봉 버튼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매주 금요일마다 이 두산중공업에 대한 이야기로 여러분에게 채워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다른 영상들 뭐 보시는 것도 물론 좋겠지만 여러분 뭐 기술적 분석 이야기 매일매일 듣는 거 의미 있습니까? 없죠. 여러분들께 이렇게 하면 핵심적인 정보들 전달해 한 주에 한 번씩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매주 제 영상 하나로 여러분들께서 두산중공업 꼭 수익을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많은 정보들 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 버튼 누르시고 매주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감사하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렸던 것들이 수익으로 꼭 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항상 복 받으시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또 좋은 정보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Thank you.